그 신양로로 안 가고 그 예수병원 새골목 있지, 안, 안산동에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기를 이렇게 다니라고 간 게 청년들 셋이 내 뒤에 따라왔던가 봐.
예, 예, 예. 음.
따라왔던가. 아, 쓸만하다 그러고는 <laughs> 앞으로 내 앞으로 휙 지나가더니 벨 있다. <laughs> 그래서 얼마나 웃었는가 몰라.
그러니까 뒤에서는 이제 아가씨인 줄 알고, 그 늘, 어, 늘씬하고 그러니까,
예, 건들라고 아, 어, 휘었는데 앞으로 가서 본 게 아닌 게를 벨 있다.
예.
그런 적도 있어요.
아, 그, 그게 이게, 그러니까, 연세가 어- 어르신 그 입원하셨을 때 얘기잖아.
오십 대니까 들은 이야기 오십 대.
예.
아,
오십네 살에 돌아가셨다니까.
아, 참.
오십 초반에.
그 무식이를 그냥,
아유, 아, 그럴 마음도 하지. 내가 짧은 치마 입었지.
예.
예. 키는 크지, 예, 블라우스에.
브라우스 어, 입고 아가씨인 줄 알았다가 아닌 게. 별 있다.
어, 이거 히트, 이거 히트작인데, 완전히. 음. 그러니까 뒤에서, 어, 꼬글꼬글 대고, 아이고, 쓸만하다. 뭐, 이 뒤에서 지들끼리 그러면서 왔는데.
어, 예, 그랬겠죠. 이제 그러다가 이제 바짝 따라와갖고 하나가 내 앞으로 휙 돌아서더니 이제 그러게 생겼으니 그렇게 말을 했지. 그래서 나도 웃, 웃고 말았다니.
오케이! 아주 오늘 뭐, 최고의 에피소드였어요.